안녕하세요. 블레이징틴스 마스터 한강입니다. 오늘 배워볼 기술은 레벨 투 더블오어낫씽, 사용요요는 레벨 투 베노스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더블오어낫씽 연속 동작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걸어주시고 풀고 하나, 둘, 캐치까지. 네, 더블오어낫씽의 구분 동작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trapeze처럼 던져주시고 걸지 않고 왼손 세 번째 마디 걸어주신 다음에 오른손 중간 마디에 있는 이 부분 이용해서 걸어주세요. 요요는 흔들흔들인 상태에서 왼손의 가장 앞마디에 흔들어서 걸쳐주시면은 더블오어낫씽 완성! 풀 때는 오른손의 첫 번째 마디의 손가락을 풀어주시고 한 번, 두 번, 그리고 앞서 배웠던 강제 리턴으로 잡아주시면 완성됩니다. 구분 동작으로 연습을 하셨다가 익숙해지시면은 지금처럼 제가 보여드리는 것 같이 연속 동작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한 번에 걸어주시고 풀어주시고 하나, 둘, 강제 리턴까지 연속 동작 마무리. 자, 지금까지 더블오어낫씽 기술 강좌였고요. 다음엔 더 멋진 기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